안녕하세요. 다한하우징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영상은 다한하우징에서 처음부터 제작을 하고 설치까지 진행했던 6평 농막의 전체 제작 과정과 완성된 모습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장소는 강원도 춘천에 설치했습니다. 다한하우징은 컨테이너 구조물을 가지고 농막을 제작하지 않습니다. 각관을 이용해서 튼튼한 골조를 먼저 생산합니다. 골조는 창호와 현관 도어, 욕실 위치, 복층 구조에 따라 모두 다르게 제작되며 아주 꼼꼼하게 제작됩니다. 오랫동안 사용해도 변형 없고 튼튼한 소형 주택으로서의 기능을 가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본 6평 농막은 다한하우징 본사의 제작대 중 04번 제작대에서 제작이 진행됐습니다. 골조가 튼튼하게 지어지면 녹 발생을 예방하는 코팅제를 발라줍니다. 롤러와 붓을 이용해서 꼼꼼하게 코팅 처리를 합니다. 코팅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보다 튼튼한 내구성을 가지기 위한 목적에서 작업을 합니다. 골조 구축과 코팅 작업 후에는 기본 벽체가 되는 EPS 패널이 입고됩니다. 그리고 패널을 조립하기 위한 기초 작업인 유바 고정 작업도 진행됩니다. 입고된 100mm EPS 패널입니다. 다한하우징은 6평 농막 가격이 1,850만원에서 2,350만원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가격이 다소 차이가 있는 이유는 제작 공정이 다르고 사용되는 건축 자재의 품질에 따른 가격 차이 때문입니다. 본 농막의 경우 일반 EPS 패널이 사용됐습니다. 화면과 같이 스티로폼 충진재에 검은색 불연재가 섞인 패널은 난연성 패널입니다. 난연성은 스티로폼이 불에 연소될 때 연속성을 가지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다한하우징은 제작 과정과 입고되는 건축 자재를 모두 공식 카페를 통해 투명하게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100mm 일반 EPS 패널이 벽체에 튼튼히 고정됩니다. 그리고 지붕 패널은 150mm가 사용됐습니다. 모든 농막은 계약 후 제작이 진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망하는 자재와 다양한 구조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농막을 제작할 때는 반드시 본사를 방문하시고 견본주택을 둘러본 다음 내게 필요한 옵션을 선택한 후 결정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다음은 지붕 박공 커버를 전체적으로 마감하고 창호의 기본 틀을 고정합니다. 창호의 틀을 고정할 때는 우레탄 폼을 이용해서 단단히 고정하고 우레탄 폼이 경화되면서 창호 틀의 비틀어짐을 예방하기 위해 고정목을 설치합니다.
다음은 바닥 공사를 해야 합니다. 어떤 곳들은 바닥에도 EPS 패널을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스티로폼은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바닥에 사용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다한하우징은 가장 밑면에 들어가는 OSB 합판에 습기와 외부 오염을 막기 위한 코팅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코팅된 면이 바닥면으로 가도록 1차 바닥 고정 작업을 합니다. 나중에 크레인을 올렸을 때의 바닥면은 화면과 같습니다. 처음 유바 스테인레스 부위 안쪽으로 골조 코팅과 바닥 합판 코팅으로 모두 코팅 처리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합판 위 목상을 걸어준 다음 습기를 한 번 더 차단하는 단열 작업을 진행합니다. 다음은 OSB 합판을 이용해서 목상 위로 2차 바닥 고정 작업을 합니다. 다음은 단열 작업입니다. 단열 시공 방법은 아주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다한하우징은 그간 많은 제작 경험을 통해 가장 이상적인 단열 공법으로 작업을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대로 내부 패널과 골조, 창호 등의 틈새가 발생하지 않도록 열반사 단열재를 부착하여 작업합니다. 단열재 부착 후 전기 기초공사 작업도 함께 진행합니다. 단열재는 가장자리 틈새가 발생하지 않도록 꼼꼼한 작업으로 내부 단열을 진행합니다. 내부 전체 단열 작업이 진행된 모습입니다. 다음은 외부 단열 작업입니다. 단열은 소형 이동식 주택이나 농막을 만들 때 아주 중요한데요. 단순히 패널의 두께를 두껍게 하는 단열은 매우 비효율적인 단열 작업입니다. 단열재를 사용해서 내부와 외부의 열 전달 저항을 높여주고 열 전도를 낮춰줘야 내부에 필요한 열은 보존하면서 외부에 불필요한 열은 차단시키는 기능을 해야 좋은 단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께만 두껍게 하는 단열은 열 전도와 저항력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단순 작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외부 마감재를 스틸로 하거나 징크 패널 등을 사용하면 단열성은 더 좋지 않습니다. 시멘트, 세라믹 사이딩 등 열을 흡수하는 소재의 마감재를 사용해야 좋은 단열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처마 밑으로는 나무 마감으로 마감된 모습입니다. 다음은 내부 목공 작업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단열 작업 후 OSB 합판을 벽체에 고정하기 위해 목상 작업을 하였고요. 이후 합판을 이용해 튼튼하게 벽체를 만들어줍니다.
본 모델의 경우 내부는 나무 마감 형태이기 때문에 OSB 합판을 사용합니다. 도배 벽지 마감이라면 석고보드를 사용하여 벽체를 마감합니다. 창호 틀이 단단하게 고정되고 외부 마감재까지 작업된 모습입니다. 제법 작은 집의 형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내부 목공 작업이 진행됩니다. 내부 나무는 삼나무 또는 레드파인 나무를 사용하여 제작합니다. 거실 쪽에서 측면에 설치된 출입 도어를 바라본 모습입니다. 복층형 구조의 공간도 보입니다. 본 모델의 경우 출입 도어가 측면으로 설치된 형태입니다. 설치될 현장의 구조가 출입 도어 쪽의 풍경이 좋아서 현관 도어는 유리문으로 대체하였습니다. 내부 복층으로 오를 수 있는 계단도 만들기 시작합니다. 계단 난간 작업으로 내부 목공 작업도 마무리 단계에 접어듭니다. 다음은 욕실 공사를 해야 합니다. 욕실은 세면대, 양변기, 전기온수기 등 기본적으로 필요한 품목은 모두 설치됩니다. 방수 석고보드를 사용하여 벽체를 만들고 실리콘을 이용해 틈새 마감을 하고 우레탄 방수를 3회 진행합니다. 3회를 바로 작업하지 않고 일정 시간 텀을 두고 충분히 양생을 위한 시간을 갖습니다. 다음은 지붕 마감 작업입니다. 다한하우징에서도 오래전에는 아스팔트 싱글 작업을 했었는데요. 농막의 높이에 따른 문제 때문에 현재는 가급적 피스를 사용하지 않는 마감 방식으로 제작 공정이 바뀌었습니다. 수년간 자외선 노출 테스트를 통해 얻은 결과를 토대로 지붕 마감 작업을 진행합니다. 아스팔트 싱글은 처음 사용할 때는 큰 문제는 없지만 약 2에서 3년 사용하시면서 조금씩 보수에 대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붕 마감 작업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작업됐습니다. 다음은 내부의 싱크대 주방 작업을 진행합니다. 본 농막은 싱크대가 출입 도어를 열면 통로의 측면으로 붙어 있습니다. 싱크대 벽면은 모두 국내산 타일로 시공된 상태입니다. 싱크대 길이가 다른 6평 농막보다 길게 제작됐습니다.
보편적으로 다한하우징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주방의 형태는 화면과 같습니다. 본 모델의 경우 싱크대가 측면에 붙으면서 길이가 조금 길어졌습니다. 주방의 공간은 더 커졌지만 욕실은 비교적 공간이 작아진 형태입니다. 세면대와 양변기가 나란히 있지 않고 바라보고 있는 형태로 제작됐습니다. 양변기 위로는 전기 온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외부 수성 페인트 작업과 코너 몰딩 작업까지 제작을 완성하였습니다. 측면으로 싱크대 레인지 후드 환기구와 조명, 현관 도어 등이 보입니다. 정면으로는 테라스를 출입할 수 있는 대형 발코니 창이 있습니다. 아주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진 6평 농막입니다. 파손을 우려해 안전한 이동을 위한 박공 커버에 나무 고정대를 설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충망을 실내에 보관하고 농막을 설치하기 위한 모든 준비를 마칩니다. 싱크대는 개수대, 인덕션, 미니 조리대, 레인지후드, 건조대, 수납장 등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날 현장을 도착했을 때 건축주께서 미리 만들어 놓은 기초석이 보입니다. 보강토를 이용해서 만들어 놓은 기초석입니다. 기초는 보강토, 주춧돌, 시멘트 블럭 등을 이용해서 다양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꼼꼼하게 잘 만들었던 6평 농막을 안전하게 설치하였습니다. 이상 다한하우징에서 제작한 농막의 제작 과정과 설치 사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다한하우징은 매일 제작되는 과정들을 네이버 카페나 밴드를 통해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카페 주소 또는 밴드 주소를 통해 더 다양한 제작 과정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한하우징은 경기도 포천시 내촌면 금강로 2480-49에 위치해 있으며 본사를 방문하시면 견본주택을 실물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070-4191-5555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다한하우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